반갑습니다. 얼굴뼈 주민센터의 이주민입니다. 한 가지 제가 주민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게 얼굴이 커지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있어요? 없죠. 주변에 혹시 얼굴이 커지고 싶다 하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얼굴이 조금 작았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도 하고 말씀도 하시는데요. 얼굴이 작아지는 얼굴뼈 수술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 우리가 얼굴이라고 하면 그냥 머리털을 제외해서 정면에서 이게 보이는 거 그냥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당연히 이제 경계선이 있어요. 옛날에 이제 얼굴의 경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얼굴을 이루는 것은 크게 얼굴뼈 맞죠? 그 얼굴뼈를 둘러싸고 있는 뭐 신경혈관들도 당연히 있을 거고, 구조물들을 예로 들면 근육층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침샘층도 있어요. 침샘, 지방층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 뭐 피부도 있을 거고, 얼굴뼈와 연부 조직 이루어져 있다고 보면 되는데, 얼굴의 형태를 크게 결정짓는 것은 얼굴뼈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얼굴이 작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요. 얼굴이 작아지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 얼굴의 크기가 작아진다는 것은 사이즈가 작아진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가로 세로 적절하게 비율에 맞게 줄여야 되잖아요. 나는 얼굴이 작아지고 싶어요 했는데 길이를 막 줄였어요. 근데 길이는 줄었는데 옆으로 넓어지면 안 되잖아. 근데 조화롭게 비율에 맞게 줄여야지 되는 거거든요. 길이도 줄여야 되고 각도도 알맞아야 되고, 옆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아무튼 적절하게 줄여야 되는데, 얼굴의 크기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는 얼굴 연부 조직 안에 있는 얼굴 뼈인데요. 이 얼굴뼈를 줄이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양악수술, 그다음에 안면윤곽 수술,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누차 말씀을 드렸는데요. 길이와 각도를 적절하게 비율에 맞춰서 같이 바꾸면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양악수술이고요. 안면윤곽 수술은 얼굴의 각도를 바꾸는 것은 한계가 좀 있고, 얼굴의 길이를 줄일 수는 있지만 이렇게 어? 얼굴의 눈, 코, 입을 둘러싸고 있는 얼굴뼈를 줄이는 거기 때문에요. 안면윤곽 수술로는 눈부터 입술까지의 그 거리는 줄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얼굴 전체의 길이는 줄어들지만 비율을 조절하면서 줄이기는 쉽지 않다. 각자의 수술, 양악수술과 안면윤곽 수술이 적절하게 환자에 맞게 선택이 되어야 한다. 계획이 되어야 한다. 그 계획에 맞게 수술이 이루어져야 한다. 몇 번, 여러 번 아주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마도 다 알고 계시는 걸 거예요. 얼굴이 작아지는 방법 중에 양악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뭔가 내 얼굴이 길다, 긴 얼굴, 아, 나 주걱턱인 것 같다. 얼굴이 좀 길어 보인다. 주걱턱. 그다음 비대칭, 비대칭도 이제 주걱턱과 무턱이 약간 이렇게 적절하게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 비대칭, 긴 얼굴, 주걱턱인 경우에 얼굴이 길어 보이는데 사실 무턱도 좀 길어 보일 수는 있어요. 위턱이 길고 아래가 좀 짧으니까 비율이 맞지 않는 거죠. 아무튼 그런 경우에 양악 수술을 하는데 마냥 작아지면 되냐 이 말이죠. 그죠? 예전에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개업한 초반 정도 십몇 년 전만 하더라도 뭔가 동안 수술이 양악 수술인 것처럼, 얼굴이 동안이 되려면 양악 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것처럼 광고가 있었던 시절도 있거든요. 기억하시죠? 너는 너무 어릴 때라서 기억 못할 거고 아마 기억할 거예요. 그죠? 맞죠? 근데 동안 수술이 양악 수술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 꼴인 것처럼 얘기했지만 이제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내 얼굴이 허용할 수 있을 만큼만 수술을 해야 한다는 거죠. 얼굴을 줄여요. 막 줄일 수 있거든. 얼굴을 뒤로 넣고 위로 올리면은 그냥 얼굴은 줄어드는 거잖아요. 위턱 아래턱 수술을 할 때 계획을 뒤로 넣고 줄이고 각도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막 회전하면 무조건 줄어들긴 줄어들거든요. 근데 그러면 피할 수 없는 부작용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그러면이라고 하면 내 얼굴이 허용하는 범위를 벗어나서 수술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수술이 이루어진다면 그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얼굴을 마냥 줄인다고 해서 너무 얼굴뼈를 뒤로 넣고 너무 얼굴뼈를 위로 줄였어요. 이 얼굴뼈들 뒤쪽에는 숨을 쉬는 공간이 있는데요. 숨을 쉴 때는 코랑 입으로 쉬죠, 그죠? 맞죠? 근데 그 숨이 들어가면 목 뒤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폐로 들어가는데 그 기도, 숨 쉬는 그 공간이 좁아지는 거예요. 숨 쉬는 공간이 좁아지면은 어떤 일이 생기겠어요? 잘 때 코를 곤다든지 말을 하거나 숨을 쉴 때 조금 불편하다든지 수면 무호흡까지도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수면 호흡 장애가 생길 수 있다. 뭔가 예뻐지려고 얼굴이 작아지려고 수술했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그렇게 과하게 수술을 하지는 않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음... 예전에 아, 나 리프팅 하면 된다, 인중 축소할 거다, 얼굴뼈를 무조건 마냥 줄여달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지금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얼굴뼈를 너무 많이 줄여버리면 윗니가 안 보이거든요. Upper Incisor Exposure라고 해가지고요, 상악 전치부 노출량을 수술 계획을 세울 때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정상 기준보다 너무 작아서 웃을 때는 보일랑 말랑, 가만히 있을 때 윗니가 하나도 안 보이는 정도까지 수술을 해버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얼굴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면 엑스레이를 찍으면 수술 전과 수술 후를 비교해보면 얼굴뼈는 많이 작아졌어요. 엄청 줄어들었어요. 동안인가? 근데 얼굴 사진을 찍었네? 어, 근데 할머니가 돼버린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윗입술이 아래턱은 좀 약간 이렇게 좀 나와 있고 윗니가 안 보이거든요. 옛날에 denture teeth 또는 denture smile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틀니 끼는 사람들은 윗니가 잘 안 보여요. 위턱뼈가 많이 흡수돼 있는 상태에서 이게 틀니를 제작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중력 때문에 이렇게 살도 이렇게 내려가 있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 보면 그러니까 아랫니가 많이 보이는 이를 그렇게 얘기하거든. 수술해서 얼굴뼈를 줄였어요. 살은 그대로 다 남아 있으니까. 그다음에 윗니가 보이지 않으니까 본인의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는 거죠. 그렇게 하면 되겠나? 그렇게 수술하면 안 되는 기라. 그래서 요즘에는 윗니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수술 계획을 세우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가 몇 개 말씀드렸죠. 상악 전치부 노출도, 그다음에 한 개가 더 있는데 나는 posterior impaction이라고 옛날에 엄청 많이 얘기했었는데요. 회전을 많이 한다, 나는 상악에 setback을 뭐 많이 한다 이렇게 하는데 결코 좋은 말이 아니에요. 수술 경험 있는 사람들은 그런 수술은 전부 다 할 수 있는데 이 환자에게 그게 과연 계획이 맞았을까, 적절했을까, 그거에 대한 질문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회전을 많이 해서 그다음에 위턱을 너무 많이 올려서 위턱을 너무 뒤로 보내서 수술을 했어요. 호흡이랑 상악 전치부 노출도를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동안 수술이라고 얼굴이 작아지겠다고 수술을 했는데 살이 늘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얼굴뼈 수술을 하면요, 박리를 전부 다 한 다음에 다시 꼬매줘요. 대부분은 얼굴뼈가 옮겨간 위치로 이 연부 조직들이 같이 옮겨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따라가지는 않아. 남는 살들이 어느 정도는 존재한다고요. 적절한 계획을 세웠을 때 살이 처지는 걸 막기 위한 시도들을 많이 했을 때 막 추가적인 처치가 시술이 필요할 정도로 얼굴이 바뀌는 것은 아닌데, 너무 과하게 얼굴이 작아지게 수술을 해버리면 살이 많이 처질 수 있는 거죠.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학회에서 막 수술이 잘 되었다, 나는 이마만큼 이마만큼 수술 계획 세워서 이마만큼 많이 해서 얼굴뼈를 이마만큼 줄였다라고 학회에서 광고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나 이렇게 수술을 잘한다. 다 바보 같은 부질없는 강의 발표였던 거죠. 왜? 수술 전후 엑스레이는 보면 엄청 좋아졌어요. 그런데 수술 전후 외모 사진을 찍었을 때 맞는데 맞는데 어 이거는 아닌 거지. 여기 턱 밑에 살은 다 늘어나 있고 여기도 처져 있고 윗니는 보이지 않고. 그러니까 윗니가 보이는 거 얘기할 때 가만히 있을 때 upper incisor exposure at resting, 그다음에 at smiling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웃으면 여기가 올라가잖아요. 여기가 올라가지 않는 사람들은 안 웃는 거예요. 웃어봐 했는데 거기가 올라가지 않으면 웃기지 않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병이 있지 않고서는 올라가는데, 다른 사람 앞에서 못 웃는 사람도 집에 가서 재밌는 거 보면 아니면 내가 재밌는 생각을 하면 올라가거든. 그래서 윗니가 보여야 돼요. 사람이라면 웃을 때조차도 윗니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많이 봤지, 수술하고 난 다음에. 옛날에 우리가 막 얼굴 작아지게 수술한다고 해가지고 저도 과하게 수술한 분들이 있어요. 그때는 그게 막 뭔가 유행인 것처럼 자랑인 것처럼 막 이렇게 수술 계획도 세우고 수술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지금은 그 세 가지 지키려고 합니다. 얼굴이 작아지게 수술할 수 있습니다. 해드릴게요. 다만 제일 중요한 거, 에어웨이, 호흡, 상악 전치부 노출도, 살처짐, 그 세 가지는 꼭 지키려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성형수술 심미적인 목적의 수술 있는데요. 양악수술의 목적이 기능과 심미와 심리라고 이렇게 나누면, 심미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할 때 기능을 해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수술을 해야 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수술의 대원칙 중에 하나예요. 내 얼굴이 작아지고 싶은데, 얼굴이 작아지는 방향으로 수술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얼굴뼈 수술이 도움이 될 수 있다. 그 양악수술과 안면윤곽 수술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기능을 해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수술이 이루어져야 한다. 수술 계획이 이루어져야 하고 적절하게 수술이 그대로 지켜져야 한다. 시행되어야 한다. 바꿔서 얘기하면 내 얼굴이 허용하는 수술 계획의 양이 있을 거잖아요. 그 양을 벗어나서는 수술하면 너 망한다. 예뻐지지 않는다. 작아지지 않는다. 작아져도 예뻐지지 않는다.
저희가 얼굴을 가지고 몇십 년 동안 살아갈 건데 작아지겠다는 그 일 년만으로.
음. 음, 그래. 그 옛날에 동안 수술을 한 게 있잖아. 사람의 본능을 건드리는 거거든. 욕구를 넘어선 욕망. 이게 내 몸이 허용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더 작아지려는 그 그릇된 허황된 욕망인데, 딱 수술하고 난 다음에 짧은 시간 동안에는 괜찮아요, 보기가. 오, 와, 씨, 너무 작아졌다. 너무 잘했네. 돈값 하는 수술이네. 할 수 있는데 육 개월 있다가 죽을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 좀 더 오래 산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좀 더 멋있게 예쁘게 늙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나의 말을 들어라.